지난 십구 대 대선에 민주당 대선 예비 후보로 돌풍을 일으켰던 변방의 장수 이재명 시장님은 성남시장에 취임하면서 성남시가 그동안 안고 있던 칠천이백팔십오억 원의 부채에 대해서 모라토리움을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선언 삼 년 반 만에 채무를 다 갚으면서 우리 사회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후 성남시는 광역, 기초자치단체의 재정 자립도, 재정 자주도, 부채 비율 등 십팔 개 항목에서 전국 일 위, 교육재정 전국에서 압도적 일 위를 기록했으니 자치행정의 탁월한 모습도 실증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소상공인을 위한 특강의 첫 번째 순서로 이재명 성남시장님의 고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저한테 이십 분 주어져 있어서 딱 이십 분에 맞는 얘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뭐 소상공인이 얼마나 중요한 영역이고 또 소상공인들을 위한 정책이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는 또 많은 분들이 미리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저는 뻔한 일반적인 얘기를 좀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원래 그 대한민국을 민주국가라고 부릅니다. 국민이 주인인 나라죠. 어, 국민이 주인인 나라에서는 나라가 국민을 위해서 존재한다고 우리는 배웠고 또 그래야 됩니다. 아, 그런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실제로는 어, 국가나 또 국가 권력 예산이 다수의 국민을 위해서 쓰여지기보다는 실제로는 소수의 기득권자, 힘센 사람들을 위해서 쓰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예를 든다면 음, 중소상공인들보다는 대기업 중심으로, 어, 또 노동자보다는 기업 중심으로, 어, 다수의 약자보다는 소수의 강자 중심으로 실제로 국가 권력이 행사됩니다. 정책도 실제로 그렇죠. 아, 우리가 고용 문제를 얘기해 보면 언제나 그런 얘기가 들립니다. 참 묘한 것이 이 기술이 발전하고 생산력이 향상이 되면 사람들의 삶이 나아져야 정상 아닙니까? 어, 좀 더 많은 사람들이 희망을 갖고 꿈을 얘기하고 살 수 있어야 되는데 희한하게도 기술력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생산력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사람들이 점점 더 희망을 잃어버리더라는 거죠. 왜 그럴까? 대한민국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과거보다 더 하다못해 팔십 년대 대학을 다닌 저 같은 사람도 어, 그때 당시는 대학 졸업하고 그러면 웬만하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어서 미래가 그렇게 불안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죠. 어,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근데 요즘 젊은이들한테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이런 얘기하면 뼈 안 맞습니다. 예, 장난치냐. 아, 기회가 없기 때문이죠. 기회가 워낙 희소하다 보니까 그거는 한 번 잡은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삶 자체가 팍팍해지고 그렇게 됐죠. 희망이 없어졌습니다. 아, 왜 그럴까? 어, 명색이 민주주의 국가 아닙니까? 민주사회에서는 국가 구성원 개개인 한 명 한 명이 이 나라의 주인이다. 재산을 백조 원 가진 재벌 회장이나 아무것도 갖지 못한 서민 한 사람이나 다 동등한 국가의 주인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어, 실제로는 그렇지 못하죠. 어, 우리가 분명히 일 인 일 표입니다. 한 명이 한 표씩 행사하죠. 에, 대통령, 우리 문재인 대통령도 우리가 한 표씩 행사해가지고 그걸 딱딱 긁어 모아서 이겼죠. 결국 한 표의 가치는 똑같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국가 권력은 다수를 위해서 행사돼야 되는 게 맞는데 현실적으로는 그렇지 못하다. 왜 그럴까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 소위 우리가 민주주의라고 할 때 제일 좋은 방법은 전 국민이 다 한꺼번에 모여가지고 하나의 주제를 놓고 논쟁해서 결론을 낸 다음에 우리 모두가 딴 사람 시키지 말고 직접 그 일을 해치우면 제일 좋죠. 그런데 이게 숫자가 너무 많습니다. 숫자가 너무 많으니까 대표를 뽑게 되죠. 지리적으로도 너무 멀어요. 그래서 한데 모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낸 차선이 대표를 뽑는 거예요. 대리할 사람. 이 대리할 사람들이 진정으로 뽑아준 그 국가의 주인, 국민들을 위해서 행동하면, 그렇게 생각하고 자기가 맡아 가지고 있는 권력이나 돈, 예산 같은 것들을 정말로 나를 뽑아준 주인에게 유용하게 쓰인다면 사실은 세상이 이렇게 다수의 사람들이 희망이 없는 세상이 되지는 않겠죠. 그런데 불행하게도 우리가 뽑은 다수의 국민이 뽑은 그 소수의 대리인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자기가 국민들, 나라의 주인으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은 심부름꾼, 대리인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야, 내가 이번에 또 지배자로 뽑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자기가 가진 권한과 예산들을 자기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쓰게 됩니다. 그리고 또 제, 어, 참 안타깝게도 어, 국민들 상당수가 실제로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 정치인은 높은 사람이지. 대통령은 국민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지. 이렇게 생각하고 가끔씩은 이 뽑힌 사람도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제가 국회에 왔으니까 이 위에 어디 계실 것 같은데 어떤 분 제가 되게 안 좋아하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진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복지를 확대하면 국민이 게을러진다. 여기 국회의원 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누군지. 김무 뭐라는 분 계세요. 음. 아, 그런 분들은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죠. 어, 나한테 주어진 권한은 내 거다. 나한테 주어진 것들은 우리가 잘 써야지. 국민들한테 많이 복지를 확대해 주거나 이러면 국민들이 게을러지는 수가 있다. 아, 이 생각의 근저에는 그런 게 있는 거죠. 국민은 나라의 주인이 아니라 지배의 대상인 겁니다. 이거는 사실 김무 뭐 그분을 포함한 뽑힌 사람들이 잘못이기도 하지만 사실 우리 국민들 다수가 실제로 그걸 용인하기도 하고 심지어 그렇게 스스로 생각해요. 근데 이 대리제도, 국민을 위해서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한을 행사하는 정치인들이 그야말로 월급받는 대리인 머슴에 불과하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하고 수시로 너 왜 그래? 너 왜 그렇게 했어? 너 계속 그렇게 해? 너 도로 일로 내려와라. 만약 이렇게 했더라면 국가의 권력이나 예산들이 실제로 다수의 국민들을 위해서 사용됐을 겁니다. 아, 그러나 우리는 선거 때 한 번씩 투표를 하지만 거의 대체적으로, 거의 대체적으로 우리는 또 그런 짓을 하는, 주인을 수시로 배반하고 자기가 가진 맡겨진 위임받은 권한을 자신을 위해 행사하면서 위임한 그 나라의 주인, 국민들을 위해서 전혀 쓰지도 않는 국민들을 무시하는 사람을 또 다시 뽑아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점점 간이 부어가지고, 아, 내가 이렇게 개판을 쳐도 주인을 배신해도 이 주인들이 맨날 나 뽑아주는구나. 역시 개돼지 맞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불행하게도 생겨났고, 그들이 권한을 행사하다 보니까 다수의 국민들이 아니라 소수의 자기에게 유리한 사람들과 카르텔이 만들어졌던 거죠. 아, 그런데 그 이 시스템, 대리제도 어, 주권자들이 있고 직접 못하니까 소수의 대리인을 뽑아서 월급 줘가면서 권한을 맡겨가면서 우리의 운명을, 우리의 삶 자체를 통째로 맡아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이 개인이 아니라 하나의 집단을 이루고 있는 거죠. 그걸 우리는 보통 정당이라고 부릅니다. 정당. 이 대의민주주의, 대리하는, 국민을 대리하는 정치 시스템을 유지하는 정치적 결사체를 이 우리가 정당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여러분도 오늘 그 정당의 권당, 그냥 당원도 아니고 권리당원, 어, 권한을 갖는 당원이 됐죠.
이 정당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사실 대리인과 국민 사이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간극과 차이를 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정당조차도, 정당조차도 그 정당을 구성하는 다수의 당원들이 아니라 만약에 소수의 몇 사람의 권력자들이 좌지우지하고 쥐었다 놨다 하면 이 자체가 미, 비민주적인 거고, 이런 비민주적인 정당에서 권한을 행사하는 사람들이 결코 국민들 위한 권한을 행사할 수 없고, 그러다 보면 결국은 정책을 해도 꼭 자기한테 이익되는, 예를 들면 힘센 사람, 많이 가진 사람, 떡고물 많이 떨어지는 일, 이런 일들을 중심으로 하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이 직접 민주적 요소를 강화하는 거, 즉 대리인들이 좀 더 국민들을 위해서 행동하게 만드는 거, 또 정당이 당원 중심의 좀 민주적인 정당으로 바뀌는 거, 이런 것들은 그야말로 우리들 삶에, 다수 국민들의 삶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친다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음, 오늘 솔직히 이런 분도 계실 거예요. 아유, 그냥 우리한테 이 혜택이 될 것 같다니까 당원 한번 해주지 뭐, 오라니까 한번 가주자 라고 오신 분도 전혀 없지는 않을 겁니다. 최소한 한 분은 계실 거예요. 그죠? 아니라고 오리발? 예. 대부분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아, 그러나 여러분들 정말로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겁니다. 아, 만약에 우리가 육십, 칠십 년대에 비교해서 대한민국의 예를 들면 능력, 기술, 자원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죠. 그런데 사람들의 삶은 물론 절대적 기준에 의하면 좋아졌죠. 예. 최소한 라면을 먹을 수 있는 거에 비하면 옛날에는 굶어서 저처럼 그냥 맨날 감자, 밀가루 먹다가 요즘 어, 수제비 안 먹는 사람도 어, 있지만, 그러나 절대적인 삶이 좋아지긴 했지만 그 이상으로 우리 전체 생산력은 커졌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가진 역량이나 이런 것들이 골고루 국민 다수에게 유용한 방향으로 제대로 쓰여지게 만드는 일은 정치인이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이 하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가 이 정권 또는 권력, 국가가 우리를 위해 작동하도록, 다수의 표 많은 다수를 위해서 작동하게 만드는 것은 결국은 그들이 개과천선해서 하는 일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없도록 만드는 것이다. 아, 그리고 민주주의 사회에서 그래서 결국은 어떤 게 힘이냐? 소수의 강자들은요, 많은 걸 갖고 있는데 숫자는 적습니다.
숫자는 적어요. 대신에 많은 권력 가지고 있죠. 권력도 돈도 조직도 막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민주주의 사회의 진짜 힘은 숫자에서 나온다. 숫자. 어, 소상공인들이 육백팔십만, 뭐 칠백만에 육박한다고 하는데 대한민국의 정책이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으로 대전환을 하게 만드는 제일 좋은 방법은 쫓아다니면서 탄원을 하는 게 아닙니다. 탄원해봤자 옆에서 보면 아이고 그러지요 하지만 뒤에 가면은 아이고 표도 안 되는 것들이 이렇게 가지고 완전히 딴 데 가버리는 거죠. 음. 표가 되는 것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죠. 표가 되는 것. 표가 되는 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권리당원이 돼서 숫자 많이 확보해가지고 우리 전순옥 대표 같은 분을 당대표 만들면 민주당이 완전히 다른 당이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리고, 아, 기왕이면 왜 삼만 명만 합니까? 오만 명 하면 당대표 될 수 있는데. 아, 일 차 목표가, 그래서, 예, 칠만 명 할 거예요? <laughs> 칠만 명, 제가 보기에는 우리 전순옥 위원장님 목표가 확실한 것 같네요. 일단 민주당을 접수하고 나중에 대한민국을 접수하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 예? 예. 아, 좋은 생각이세요. 저는 우리 대한민국 국가 예산이 사백조 어, 올해 넘었는데 이 사백조 중에 진짜 이 소상공인 또는 중소기업을 위해서 쓰여지는 게 얼마나 되는지 정말로 궁금해요. 어, 우리 대한민국 경제를 포함한 전 세계 경제가 실제로 지금 심각한 문제에 빠졌습니다. 더 이상 성장할 수 없는 단계에 빠졌는데 제일 핵심적인 이유는 전문가들이 그렇게 말해요. 저도 동의하는 얘기인데 불평등 때문이다 이겁니다. 격차와 불평등 때문에 우리가 가진 자원과 기회가 너무 한쪽으로 확 쏠린 거예요. 그래 뻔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한 사회에 땅이 백 평이 있으면 열 명이서 열 평씩 농사를 짓는 게 제일 효율적입니다. 근데 한 사람이 구십 평 가지고 있어요. 아홉 명이 열 평 가지고 막 아둥바둥 하고 있어요. 그 사회에 그 자원이 제대로 효율을 발휘하겠습니까? 지금이 딱 그렇게 돼 있어요. 대한민국 이천십오 년 국민 총생산이 천오백육십구 조인가 뭐 어쨌든 천육백 조쯤 됩니다. 천육백 조. 그런데 삼십 대 재벌 기업의 사내 유보금이 칠백칠십 조래요. 국민 총생산의 절반에 해당되는 게 지금 사내 유보금이 돼 있다는 거예요. 경제라고 하는 게 순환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성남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거 여러분한테 일대 일 자랑 한번 해야 되는데, 제가 원래 이 광파는 거 잘하는 거 아시죠? 제가 얘기할 때는 꼭 이렇게 피피엘을 합니다.
에, 중소기업, 소상공인이 어려운 이유는 일단 숫자가 너무 많아요. 숫자가 너무 많아서 공급이 너무 많습니다. 경쟁이 너무 치열한데 끊임없이 새로 들어와요. 그 사람들이 어디서 오느냐? 고용에서 탈락한 사람들이죠. 고용에서 탈락하니까 야, 먹는 장사는 안 망한다더라. 이거 하나 믿고 계속 진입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계속 망하는 거죠. 들어오는 만큼 망하는 거예요. 일단 공급이 너무 많다. 두 번째는 수요가 없어요. 인구 칠십 명쯤의 식당이 한 개쯤 있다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하루 종일 밥을 사 먹어도 식당이 겨우 될까 말까 합니다. 애 어른 가릴 것 없이 칠십 명에 한 명, 한 명의 식당이 있어요. 근데 다 계속 그것도 하고 있습니다. 수요가 없어요, 수요가. 주머니가 비어가지고 뭘 소비를 하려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소득을 늘려줘야 되는 거죠. 근데 소득을 늘리는 방법은 사실 잘 없어요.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남시에서 이런 거 한번 했는데, 저는 우리 전순옥 위원장님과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께서 대한민국의 정책이 이런 방향으로 좀 전환될 수 있도록 힘 좀 써주시면 좋겠어요. 우리 성남시에서 뭘 하고 있냐면, 제가 정확하게 이십 분 마칠 겁니다. 성남시의 복지 지출을 지역화폐로 지급하고 있어요. 아, 이 중에서는 서울이나 대도시가 아니라 저쪽 지방의 중소도시에서 오신 분도 계실 겁니다. 대한민국의 제일 큰 문제가 서울과 수도권과 지방의 격차가 크다는 사실이고, 두 번째는 이 골목과 대형 유통점 사이의 격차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골목은 끊임없이 망해가고 있죠. 성남시를 예를 들면 성남에서 애들 옛날에는 통닭 가게를 하면 이 통닭 가게 주인이 돈을 많이 벌면은, 아, 이거 오늘 돈 많이 벌었네. 막걸리도 한번 사 먹고, 그러면 막걸리 주인이 신발도 사고 신발 가게 주인이 학용품도 사고, 이렇게 해서 동네에 돈이 돌았는데, 지금은 통닭 가게 주인이 돈을 벌면 본사로 송금을 해가 여의도로 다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래서 동네에 저수지로 치면 수위가 자꾸 낮아져요. 원래는 그 동네에서 돈이 돌았거든요. 과거에는. 경제는 순환인데, 근데 문제는 이게 총량이 쪽쪽 빨려서 어디서 사라져요. 그 저수지가 결국은 마를 수밖에 없죠. 이거를 막는 게 바로 경제정책인데, 우리 성남시에서 하고 있는 청년배당이나 아니면 산후조리 지원비나 아니면 최, 최저임금과 생활임금의 차액 한 이백억 정도 되는 거를 성남에서만 쓸 수 있는 지역화폐로 지급합니다. 상품권으로. 우리 성남에서 아까 오신 분도 아까 계시던데 한번 보니까. 그래서 한 이백억 정도 되는 지역화폐를 발행을 해서, 이 예를 들면 복지 혜택을 받는 사람들은 세금으로 이익을 보는 거니까 조금의 불편을 감수해라. 거기서 상품권을 지급하죠. 그러면 이 상품권은 대형 유통점은 못 씀, 성남 밖에서는 못 씀, 카바레에서는 못 씀, 카바레에 다니신 분 계시구나. 여기 반응을 보이면 안 돼, 이런 말에. 예, 의심, 의심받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복권 긁, 뭐 긁는데 이런 데 못 쓰고 재래시장, 골목상권, 영세상인 이런 데만 쓰게 해놨더니 성남이 백만 명인데 일 인당 이만 원 정도에 불과한 이 소액의 지역화폐로 재래시장이 되살아나고 있어요. 어, 만약에 정부에서 삼조 원을 삼성전자의 알앤디 자금으로 지원을 해줬습니다. 그거 어디 갔을 것 같아요? 창고로 들어갑니다. 그냥 삼성전자의 영업이익금이 그만큼 늘어날 뿐이에요. 그래가지고 금고에 들어가고 장부에 삼조 원 더해서 원래 사십삼조 원 남는 건데 사십육조 원 이렇게 써놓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삼조 원을 전국에 아동수당 뭐 다른 걸로 해가지고 다 지급을 해줬다 이러면요, 서민들은 이게 지금 먹고 죽으려도 돈이 없기 때문에 주는 대로 다 씁니다. 그래서 그게 경제순환에 백 퍼센트 도움이 돼요. 아, 그뿐만 아니라 이거를, 이거를 그냥 현금으로 주면 서울에 있는 아들한테 송금해가지고 서울 아들이 저기 이마트가 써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당신네 동네에서 한 번은 써라. 그 지역에서만 쓸 수 있는 지역화폐로 지급하면 그 동네에 돈이 쓰여지게 됩니다. 그럼 그 동네 자영업자들의 매출이 늘어나게 돼서 그 동네의 경제가 한 번은 반드시 쓰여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중에 아마 성남의 벤치마킹 와보신 분도 계실 텐데 그 이백억, 인구 일 인당 이만 원 가지고, 이만 원 가지고 겨우 성남의 재래시장 중에 금호시장이니 무슨 돌고래 상가니 이런 데 빈 점포가 없어지고 매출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청 옮겨 다 망하고 있던 수정구 태평동 일대 거기도 빈 가게가 없어지고 있어요. 겨우 이백억 가지고. 그래서 내년에 우리 문재인 정부에서 아동수당을 지역화폐로 지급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반드시 지역화폐로 지급해야 됩니다. 지방자치단체들은, 지방자치단체들은 그 지역화폐 발행해서 유지하려면 귀찮아요. 일단 등록받아야 되고 그 화폐 발행해야 되고 관리해야 되고 깡 했다고 비난하면 해명해야 되고 그거 엄청 귀찮아요. 제가 깡쟁이 돼가지고 엄청 많이 깨졌는데, 그런데 그런 불편함을 감수하고라도 그 해당 지역에서만 쓸 수 있는 지역화폐를 발행하면 반드시 그 돈이 한 번은 쓰여진다. 그 동네에서. 이게 바로 경제 활성화죠. 그래서 내년에 일단 처음 시작하게 되는 아동수당은 그냥 자치단체들이 준비되는 대로 선택적으로 지역화폐를 발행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의무적으로 지역화폐를 발행하게 하고, 지역화폐를 발행하지 않고 현금으로 주는 데는 불이익을 좀 줘가지고 불이익을 좀 줘서 반드시 다 할 수 있게 하면 좋겠어요. 경제는 순환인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작은 배려로 큰 효과가 날 수 있다.
정책은 배려 같아요. 섬세함과 배려 같습니다. 돈 많이 막 퍼, 퍼준다고 해서 되지 않아요. 저출산 정책에도 무슨 뭐 백조가 들었다는데 효과가 없잖아요. 그죠? 제대로 못한 게 분명히 맞습니다. 그럼 바꿔야죠. 어차피 돈 쓰는 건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짧은 시간에 말씀을 드리느라고 저 인간이 이제 뭔 소리 하노 싶은 분도 계실 거예요. <laughs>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민주주의 국가에서 국가의 운명을 결정한 것은 정치 지도자가 아니라 국민이다. 나라의 주인이다. 그러니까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네, 감사합니다.